에이미아입니다. 우리 <laughs> 암컷입니다. <laughs> 배가 볼록하죠? 아랫배가 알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조만간에 동글동글한 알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땅을 헤집고 있죠. 제가 여기 촉촉하게 물을 좀 뿌려놨었거든요. 그리고 이 녀석은 항상 이거 물을 여기 넣어두면 이게 흙이 많이 들어가 있고 지저분한 흙탕물을 만들어 놔요. 그리고 자 이제 조만간에 이제 아빠가 될, 한 두세 달 돼야 되지만 아빠가 될 우리 에이마이 수컷입니다. 덩치는 적어요. 확실히 수컷이. 저번에 제가 이렇게 합사시켜 놓고 보니까 둘이서 웨이팅하는 장면이 하려고 했는데 끝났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저도 설마 그 열대 mating 이제 할 줄을 모르고 그냥 무심결에 한 번씩 이렇게 들여다보면 같이 잘 있고 해서 그러려니 하고 있었는데 둘이서 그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이고 제가 순간적으로 너무 미안해가지고 미안하다 하던 거 계속해라 <laughs> 하고 문 닫아줬어요. 그랬더니 이 녀석이 지금 이렇게 봐도 볼록하죠. 아랫배가. 조만간 알을 낳을 것 같네요. 다행히 싸우지 않고 잘 <laughs> 합사가 진행된 것 같아요. 유독히 아랫배가 볼록하죠. 조만간에 알을 낳을 것 같고요. 땅을 여기 헤집고 여기는 많이 헤집어놨네요. 촉촉하게 제가 물을 뿌려놨으니까 동그란 알이 나올 것 같아요. 통을 넣어줘야 되나? 저번에 통 안에 놨던데 통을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저번처럼 한번 경험이 있으니까. <laughs> 저 아들님 눈 보면 진짜 부리부리한 회색, 야, 진짜 보면 오늘은 그렇게 안 보이는데 무심결 문 열다 이렇게 눈이 딱 마주치면 <laughs> 좀 냉기, 좀 차다 그런 느낌. <laughs> 눈이 보면 회백색이라서 오, 무시무시. 오유, 오, 진짜 그렇다. 지금 나오죠. 산란 통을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그걸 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란히 이렇게. <laughs> 제가 오늘 지금 당장 만들어서 넣어놔야 되겠습니다. <laughs> 아, 레게 베이비가 태어났어요. 근데 황당하게 수컷 여기 습식 은신처 여기에서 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알 이렇게 나왔던 흔적이 있더라고요. 바짝 마른. 근데 신기하게 어떻게 태어났지 여기서. 이게 수컷이거든요. 제가 저번에 한번 이게 이제 암컷을 수컷 렉사에 여기 터브에 넣어놨었나? 지금 뭐 정신이 그때 어제 우리 집사가 이게 렉사 청소하면서 얘랑 같이 있다는 거예요. 수컷이 알을 낳은 것도 아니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얘가 언제 태어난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기 아까 이게 똥이 있길래 응가가 있길래 귀뚜라미 주니까 먹더라고요. 좀, 와, 벌써 자랐네. 일주일. 야, 너무 신기한 게 얘가 같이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해. 보통 이게 얘가 잡아먹을 수도 있고, 근데 얘가 있었던 거 알도 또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보통 두 개 있는데. 아, 너무 이게 신기한 게 여기 습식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아무리 원인을 찾으려 해도 왜 여기에 알이 있었는지. 수컷 그건데 야 수컷인데 아, 참. 너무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 참, 습식이 언제 바뀌었나? 암컷이 있던 걸 수컷으로 왔나? 참 이해 안 되네. 아까 저기 귀뚜라미 한 마리 먹었고요. 썬거리고요. 얘가 아빠는 분명한데 엄마는 누군지 몰라요. <laughs> 썬걸 맞는데 엄마도. 아, 진짜 너무 황당하네. 깜짝 놀란 건 어제 우리 집사가 청소하면서 <laughs> 새끼 여기 있다. 분명 잉크에서 태어날 애가 여기서 태어났다는 게, 보통 렉사에 여기에서 해칭하는 분들도 있는데 거의 저희는 다 수거를 해서 놔두는데, 아, 진짜 생각을 못하네. 아무리, 아, 참네. 이해가 안 되네요. 원래 첫 레게 베이비입니다. 참 건강한 것 같고요. 너무너무 건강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너 어떻게 그렇게 태어났냐? 지금 물이 뿌려져 있는데 보통 제가 물이 이렇게 말라 있으면 제가 분무를 해주거든요. 저 구멍으로 이렇게 분무를 해주는데 참 신기하네. 그게 알 위에 숨구멍에 이렇게 물이 맺히면 썩거든요. 썩지도 않고 어떻게 이렇게 잘, 참 건강하게 태어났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신기하네. 앞으로 줄줄이 이제 레기가 태어날 것 같고요. 이제 또 태어나겠죠. 그때 또 영상으로 올리고요. 이제 레게, 크레도 곧 조만간에 태어날 것 같은데 올리겠습니다.